창세기 4장에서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가인과 아벨은 싸워요. 뭐 싸우는 죽이잖아요. 누가? 가인이 이런다.
아담이 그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잉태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이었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이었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 제물은 열납하셨으나 가인과 그 제물은 열납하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심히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자, 2절에 맞춰놓고요. 아우 한번 클릭해 보세요. 형제, 형제. 성경에서 얘기하는 거는 그냥 형제 이름입니다. 성구사전 가서 한번 볼게요. 그냥 여기서 아우 아우 썼어요. 근데 형제 이런다고요. 다 형제, 한 고륙 이렇게 쓴다고. 형제. 형제라고 많이 써요. 조카 이런다고요. 동생, 오라비. 이게 쓰는 게 달라요. 리브가의 오라비 이렇게 한다고. 형 이런다고. 형제 이런다고요. 형제의 의미를 아셔야겠죠? 세월이 지난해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의 양 첫 새끼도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 제물은 열납하셨으나 가인과 그 제물은 열납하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심히, 가인의 것은 안 받았다는 거죠. 뭔가 제물이겠죠. 땅의 소산이면 뭐예요? 땅의 소산이면 열매 이런 거겠죠. 곡식 이런 거겠죠. PPT 한번 갈게요. 이 구조를 알아야지. 뭐 많은 사람들은 뭐 피가 없어서 안 받았다, 뭐 신학적으로 많이 있어요. 여기에서 정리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당신이 농사져야지 받는다고. 당신이 농사져야지 제물을 받지, 당신이 농사지지 않는 제물을 받지 않는다고. 이제 이 구조가 안 들어간 거야. 내가 참 포도나무야, 내 아버지는 농부라. 가지 얘기하는 거라고. 예수 그리스도 영접했느냐 안 했느냐 이런 부분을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이런 상태에서 나가서 예수 믿으세요 해갖고 예수를 믿었어.
그러면 열매를 받겠죠. 당신이 일했으니까 농부가 하나님이. 이런 구조라고요. 가인은 왜 안 받아요? 당신이 농사 안 졌으니까. 가인은 뭐예요? 하나님과 같이 있지 않는 사람이었다는 거야. 구원 얻지 못한 자였다는 거야. 구원 얻은 자만이 하나님께 예물 드릴 수 있다는 거야. 이 구조를 알아야 돼요. 이 구조를 모르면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다 같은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형제의 의미는 뭐냐? 히브리서 2장 11절서부터 16절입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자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하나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또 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 다시 볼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라 하셨으니 자녀들은 혈육에 함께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한 모양으로 혈육에 함께 속하심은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없이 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생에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 주려 하심이니 이는 실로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아멘. 거룩하게 하시는 자가, 거룩한 분은 누구냐? 거룩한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니.
하나님, 하나님.
거룩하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런다고요. 그럼 막 거룩해지려고 그런다고요. 거룩한 자 안에 들어가면 거룩해지는 거라고요. 근데 세상 논법에 거룩함으로 자꾸 거룩해지려고 그런다고요. 성경은 자꾸 기본적인 걸 얘기를 한다고요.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라. 거룩해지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거룩해졌다는 거예요. 나는 거룩한 사람이래. 근데 이것을 빼놓고 거룩해지려고 그런다는 거죠. 생각하는 논법 자체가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형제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한 자들은 13절에 가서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 그래서 요 뒷부분에 보면 한 근원에서 났다 이런다고. 한 근원에서 나야지 형제라는 거예요. 그런 형제가 뭐예요? 그러면 한 근원에서 영접했다는 거죠. 영접했다면 이 구절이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참포도나무를 영접했죠. 근데 이 참포도나무는 요한복음 10장 30절에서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다. 포도나무와 농부는 하나다. 요한복음 10장 30절이에요. 그래서 14장 6절에서 나로 포도나무로 말미암지 않고는 농부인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하나된 구조를 얘기를 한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다 이런 표현이 되는 거죠. 이 가지를 아까 히브리서 2장 11절에서는 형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에서 영접한 자는 뭐예요? 13절에서 아버지께로 난 자니라. 가지다. 이 의미가 살아나야 된다는 거죠. 그 형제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 믿으세요 그럴 때 마태복음 10장 20절에 그날에는 아버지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신다. 고린도후서 13장 3절에서 주께서 말씀하신다. 말씀의 증거를 하신다. 이런 건 받는다는 거예요. 왜? 포도나무에 걸리니. 형제라는 거예요. 형제라는 단어를 구약에서는 아으라고 쓰고요. 신약에서는 아델포스라고 씁니다. 히브리서가 갖고 이 형제의 의미를 여러분께 설명을 드린 거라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계속 인명으로 나와요. 인명으로. 이 구원 얻은 자 얘기하는 거거든요. 구원 얻은 자와 구원 얻지 못한 자. 그러면 다른 형제도 있겠죠?
만일 누가 가서 우리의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 너희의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 너희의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다른 예수가 있죠. 요한복음 10장 30절에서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이런다. 그 논법을 여기 갖다 놓으면 뭐예요? 다른 아버지도 있겠죠. 다른 하나님도. 그러면 지금 얘기하는 다른 여호와도 있다는 소리입니다. 이게 보여지면 이 창세기가 또 달라진다고요. 그러니까 획일적으로 성경을 보지를 않는다. 지금 한 근원에서 났으면 형제가 있으면 다른 형제도 있겠죠. 이제 우리가 형제고 하나님께로 영접을 했다면 당연히 제물을 받겠죠. 복음을 전하면. 복음 전해서 구원 얻은 사람이 성경에선 제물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추수감사절 가면 배추 갖다 놓고 뭐 갖다 놓고 뭐 먹을 거 갖다 놓고 이러는데 추수감사절은 복음 전해서 구원 얻은 자 바치는 게 추수감사절 날이에요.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원문으로 바꿔보세요. 아벨 이렇게 나왔는데 그냥 아우라고만 써 있어요. 형제 이런다고. 가인의 다른 형제입니다. 여기에 다른이라는 자를 안 쓴 거예요.
누구는 제물 받고 누구는 제물 안 받아요. 요한복음 15장 갖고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농부하고 포도나무하고 가지화돼 있는 사람은 받는다는 거예요. 아벨의 제물은 받았던 거예요. 가인의 제물은 왜 안 받았냐고요. 농부인 하나님이 없어서, 포도나무인 여호와가 없어서. 그리고 이 땅의 의미가 나온다고. 아다마 아파로 이른다고요. 첫사람 아담은 땅인 아다마 아파로로 만든다. 첫사람 아담은 구원 얻지 못한 사람을 얘기한다고요. 빛이 있으라 하면 빛이 있었고 빛이 있는 마지막 아담 얘기를 하는 거고, 우리가 마지막 아담 같은 케이스거든요. 구원 얻지 못한 어둠을 첫사람 아담이라고. 그것을 고린도전서 15장 45절에서 그 내용을 표현해 놨다고요. 첫사람 아담과 마지막 아담 이렇게 얘기하면서 한다. 이 첫사람 아담을 뭐로 만들어요? 아다마 아파르 한다. 이 아담의 자손이잖아요. 이 창세기 4장에서 아담을 얘기할 때 첫사람 아담이냐 마지막 아담이냐 이거를 구별하고 들어가야지 창세기를 볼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을 신약 구약 이렇게 잘라서 얘기하는 사람이면 저는 얘기 못해요. 성경 몇 권이에요? 한 권이에요. 그냥 우리가 구별을 하느라고 구약 신약 이렇게 얘기한다고. 그 구약 신약 하면서 신약의 기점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왔다는 거죠? 2000년 전 땅에 오셨다는 거죠? 저는 신약 구약을 이렇게 구약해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왔을 땐 신약이다. 오지 않았을 땐 구약이다. 옛 약속이다. 이런 얘기도 되잖아요. 거기까지 가면 너무 많이 하니까 여기에서는 표현을 하려면 다른 아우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된다. 이 부분이 달라지는 거라고요. 형제의 의미가. PPT로 다시 볼게요. 형제의 의미를 놓고 여기 다른을 붙인 겁니다. 다른 형제 누구? 가인과 아벨 하면서 다른 형제 가인, 다른 형제 아벨 이렇게 보셔야 돼요. 획일적으로 보면 안 된다. 다른 예수가 있다 그러면 다른 하나님도 있고 다른 여호와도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요. 자, 본문으로 가서 누굴 낳았다 그래요? 가인을 낳았다는 거죠. 아벨 낳았다는 얘기는 없죠. 여호와로, 다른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이런다.
고린도전서 4장 15절 이른다. 내가 바울이 너희를 낳았다 이런다고요. 그리스도 안에서 이런다. 복음으로 낳았다는 거야. 사실은 하나님이 낳은 거죠. 내가인 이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들이죠. 고전 15장 45절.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산 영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지금 이 쭉 읽으시면 나오는데 첫사람 아담하고 마지막 아담이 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마지막 아담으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사도 바울은 누구예요? 마지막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하고 있는 거죠. 다시 갈게요. 고린도전서 4장 15절. 사도 바울은 하나님과 마지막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하고 함께 있는 거죠. 열매를 맺은 거죠. 요한복음 15장의 내용처럼 복음을 전해서 그것을 성경에서 낳았다 이런 표현을 쓴다고요. 4장 1절부터 볼게요. 여기 다른 여호와입니다. 여기는 여호와입니다. 가인은 다른 여호와께 드렸어야 되는데 진짜 하나님한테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안 받은 거예요. 이 내용이 좀 보여줘야죠. 자, 여호와 3068 여기서 열어보세요. 이 여호와만 써 있는 거거든요. 4장까지 내려가 보세요. 자, 4장 1절에서 가인 나왔을 때 다른 여호와께 드렸다는 거예요. 4장 3절에서는 여호와께 드렸다는 거예요. 얘 안에는 다른 여호와하고 있어갖고 여호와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뭘 집어넣어요? 요한복음 15장의 내용을 집어넣으면 드렸더니 안 받았다는 거예요. 근데 아벨은 첫 새끼하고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요한복음 15장에 아벨은 가지와 같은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다른 예수, 다른 복음, 다른 영 여기에서 설명을 못 해내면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4장 1절에 셋을 낳아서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이릅니다. 여긴 여호와거든요. 누가복음 가면 3장에 가면 누구의 위는 누구, 셋의 위는 아담이요 이렇게 나온다. 거기에는 마지막 아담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잖아요. 그 부분하고 다 연결이 돼야죠. 4장 26절에 여호와하고 4장 1절에 여호와는 달라요. 이 부분을 좀 어렵지만 이 다른하고 형제하고 합해서 제가 설명해 드렸습니다.